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에스겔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이 장, 삼 장 이 세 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는 전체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 에스겔을 부르시는 목적, 방법, 그리고 에스겔이 해야 하는 사명, 전체적인 내용이 일 장과 이 장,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에스겔이 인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구원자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한 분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이미 에스겔이라는 한 사람을 지명해서 부르시고 세우시고 양육하시고 이제 선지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역사는 에스겔 본인이 자원해서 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절, 절대 주권으로 지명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역사가 어, 에스겔에게는 갑작스러운 것일 수도 있고 조금은 난감한 것일 수도 있고 아주 거룩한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내용이 이 본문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십이 절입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셨다. 여기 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원하시는 때와 기한에 하나님 원하시는 방식대로 일을 하십니다. 인간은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 장 십이 절 문장을 조금 더 부연해서 문장을 좀 풀어내면 하나님의 때와 기한이 되었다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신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에스겔에게 임재하셨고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들어 올리셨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여기 들어 올렸다라는 표현, 들어 올렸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지명해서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표현입니다. 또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들어 올리신 것이지요. 세상에 드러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들어 올렸다.
하나님의 때와 기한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택해서 들어올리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임재하시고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강력한 당신의 권능과 능력을 에스겔에게 부여하시고 그리고 나서 세상 속에 드러나게 하셔서 쓰임받게 하셨다, 들어올렸단 말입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도 있냐면 고린도 후서 십이 장에 사도 바울에게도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잠깐 볼까요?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무익하지만 내가 부득불 자랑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내게 주신 환상과 계시입니다. 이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이 자기 자신을 지칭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나 사도 바울을 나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다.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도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신다. 이걸 우리가 신비체험 혹은 입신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삼 절 내가 이런 사람을 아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이 중요한 문장이죠. 나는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신다. 에스겔, 내가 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는지 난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신다. 여기서 또 원칙이 있습니다. 나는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신다. 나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충분히 자격이 있다 판단하신다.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움직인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역사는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신다. 이건 굉장한 신앙 고백이고 굉장한 깨달음입니다. 내일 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를 명령하셨을 때 이 명령을 순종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안 했으면 좋겠고 가급적 피할 수 있었으면 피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이라 믿고 순종하면 그 다음 역사는 하나님께서 펼쳐내시더라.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는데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다. 자, 요 문장 전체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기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오셔서 삼층천이라 표현되는 낙원으로 사도 바울을 이끌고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인간적으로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도저히 가늠하기 힘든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보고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일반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인간의 지성과 이성을 뛰어넘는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과 계시 능력, 하나님 역사, 말씀의 놀라운 경지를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을 보니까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 사도 바울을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사도 바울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그러셨다. 육체의 가시, 가시 이게 뭐냐? 다메섹 도상에서 눈을 잠시 못 뜬 일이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안질 혹은 간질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성경 전체에 안질이나 간질이나 그런 이야기들이 없습니다. 지금 분명히 사도 바울이 내가 계시받은 게 너무 크고 놀라워서 인간적인 설명으로는 불가한데 그래서 하나님이 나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사탄의 가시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원하는데 육신으로 죄의 법을 따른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죄의 몸에서 구해내겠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육체의 가시, 안질 혹은 간질, 이 확인되지 않은 그런 말들보다는 어떻게든 주님의 뜻을 따르기 원하는데 그러나 동시에 여전히 죄와 허물이 내 안에 있어서 하나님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섬긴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죄와 허물 때문에 부끄럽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탄식하는 그런 모습들, 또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만 사도 바울이 상대해야 했던 그 대적자들이 너무 강력한 대적자들이기에 늘 마음속에 걱정, 염려, 두려움, 초조함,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심적인 고통, 주님의 뜻을 순종해야 하긴 하겠는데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가. 그걸 사도 바울이 알기에 주저주저 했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팔 절에서 하나님 제발 이것 좀 나 좀 떠나게 해달라. 나 너무 고통스럽다. 이렇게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십이 장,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참 인간의 이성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 약함 속에서 온전하여진다. 그러므로 너가 약할 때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강함은 인간의 강함에서 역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약함 속에서 역사하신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일 장에서는 우리 가운데 문벌 좋은 자 많지 않다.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약한 것들이 많은데 역설적으로 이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되었다. 자, 십 절 중요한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 역설은 진정한 체험 없이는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내가 약한 그때 강할 수 있다. 이 원칙이 에스겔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다시 에스겔 삼 장 본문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십이, 삼 장 십이 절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셨다 말씀이 써 있죠. 십사 절 봅니다. 십사 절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에스겔이 어떤 상태입니까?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간다. 그러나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켰다. 사도 바울 고린도후서 십이 장하고 너무 흡사합니다. 이야기인 즉슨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그발 강가예요. 십오 절 보시면 이에 내가 데라빕에 이르렀다. 이 데라빕은 포로 공동체 중에 하나로 그렇게 추측합니다. 사로잡힌 자 백성 여기 써있죠? 예, 그래서 이 데라빕이라는 곳은 사로잡힌 백성들이 모여있는 곳 아니냐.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냈다. 이게 지금 그발 강가에서 벌어진 일이라고요. 일 장 일, 이, 삼 절 기억나시죠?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특별히 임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내 위에 있었다. 이 에스겔서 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만 보면 와, 에스겔 너무 좋겠네. 와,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히 임해서 얼마나 좋을까? 이런 추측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여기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십오 절 두려워 떨며 일주일을 보냅니다. 이 일주일은 어떤 일주일일까요? 에스겔에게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아, 과연 하나님 명령을 내가 할 수 있을까? 두렵고 떨리고 일주일을 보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못하겠거든요. 왜냐? 나라는 망했습니다. 지금 포로로 잡혀갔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게다가 포로로 잡혀가는 마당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하고 반역하고 하나님 대적하고 마음이 굳고 완악하고 딱딱하고 그런 백성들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대적해야 하는, 그리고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락호락한 사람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말씀을 전해도 절대로 안 들을 사람들이야. 에스겔이 그렇게 이미 마음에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십사 절에 의하면 근심하고 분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근심스럽죠. 아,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서른 살 넘어서 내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는커녕 이역만리 낯선 땅에 포로로 잡혀가는데 내 인생은 뭐가 될까? 얼마나 근심스럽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오를까요? 바벨론 백성들에 대한 분노, 이를 이 지경까지 만든 유다 마지막 왕들, 유다의 권력자들, 그들을 향한 엄청난 분노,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요즘 이란 땅에서 이슬람 정권을 향한 폭동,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사십칠 년 만의 일입니다. 사람들이 한번 분노하고 근심하고 진노했을 때 어떤 선까지 갈 수 있는가? 지금 이란에서 대표적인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본문 내용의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들어 올리셨다는 거예요. 걱정, 근심, 두려움, 분한 마음, 어쩔 줄 수 없는 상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때문에 거룩한 부담을 끌어안고 몸부림치고 몸서리치는 이 시간. 자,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다시 십이 절 봅니다.
주의 영이 나를 끌어올리셨죠. 그 다음은요. 내가 에스겔이 나 에스겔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었다. 에스겔 뒤에서 나는 큰 소리를 들었다. 자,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도 있어요. 자, 요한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입니다. 이 사도 바울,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자기소개를 해요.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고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했는데 인생 마지막에 어디 있다? 밧모라 하는 섬에, 이 정치범 수용소 같은 곳, 한번 들어가면 절대 살아나오지 못할 밧모라는 섬에 잡혀서 유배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이 정도 되면 사도, 사실은 사도 요한이 제일 오래 살았다 그러거든요. 자신과 뜻을 같이 했던 열한 사도들 다 이미 순교당해 없어졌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받고 성도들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마치 에스겔 일 장에서 에스겔이 경험하는 분노, 근심, 두려움 그대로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 어쩌면 에스겔서 삼 장하고 일이 똑같죠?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사도 요한아, 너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이 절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다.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눈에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림이 이렇습니다. 감옥 안에 갇혔습니다. 죽을, 언제 죽을지 모르겠어요. 객관적으로는 완전히 절망뿐인 상황인데 그때 성령님께서 사도 요한을 찾아오셔서 뒤에서 큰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얘야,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거 다 받아 써서 초대교회 일곱 교회 보내라. 왜 일곱 교회만 뿐이겠어요? 이건 초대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교회지. 그러니까 고난과 환난 가운데 빠져서 신앙을 배교하거나 뒤로 물러나거나 정말 어쩌지 못해서 내가 이렇게 산 게 맞을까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 내가 신앙적으로 산다고 살았는데 여전히 어렵고 힘든 내 인생을 보면서 내가 과연 옳은 걸까? 내가 인생 잘 사는 걸까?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그거 아니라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거라고. 지금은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급 주시고 역사하실 것이니 두려워 말고 기다리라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제일 뒤편에 보면 행한 대로 갚아줄 거다. 일한 대로 갚아줄 거다. 수고한 대로 갚아줄 거다. 눈에서 눈물 닦아주시고 영원한 생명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런 약속의 말씀들을 주고 계시거든요. 결국은 감옥에 갇힌 사도 요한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령님의 역사로 음성을 들려주셨고 그 음성을 기록한 요한계시록을 보고 초대교회, 전세계 열방에 흩어졌던 초대교회는 모두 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고 듣고 다시 분연히 횃불처럼 일어섭니다. 그 역사가 누구한테도 있다? 에스겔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 본문 삼 장 십이 절에서 내 뒤에서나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다시 살려내는 말씀을 하시지요. 요한계시록에서. 그런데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장, 삼 장을 보면 각각 일곱 교회가 잘못한 점을 진단하고 잘한 점을 칭찬하고 그리고 향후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주님 뜻에 부합하지 못한 것, 연약한 것, 부족한 것, 죄와 허물진 것, 그거 하나님께서 따끔하게 지적을 하시죠. 이건 비난, 정죄, 멸망을 위한 지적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받으라는 은혜의 가르침이시지요. 은혜의 초달, 회초리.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잘함을 인정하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용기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오늘 삼 장 십이 절에도 예외가 아니죠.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소리를 들었냐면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에스겔이. 아, 이거 참 황당한 말씀일 것 같아요. 여호와의 처소? 예루살렘 성전 이미 불타 없어졌는데? 그렇죠? 여호와의 영광이 처소로부터 나온다? 무슨 영광? 나라는 망했고 성전은 불탔고 그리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는 마당에 무슨 여호와의 영광이 처소부터 나와? 그리고 망해가는 마당에 고대 근동의 사고방식으로 의하면 A라는 나라가 B라는 나라를 이겼으면 A 신이 B 신을 이긴 건데 바벨론 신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그게 세계 방식의 이 사고관인데 전쟁에서 진 신을 찬송하라? 이 고대 근동 일대 사고방식으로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아, 이건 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일이에요. 고난과 환난의 한 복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절망의 순간에 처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온다. 이 말씀은 너가 지금 겁나고 두렵고 떨리고 못하겠고 인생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고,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거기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너가 푸른 초장에 있던 사막 광야 폭풍 속에 있던 유대 예루살렘에 있던 바벨론 땅에 있던 그곳이 그발 강가든 한강이든 라인강이든 허드슨강이든 너가 가고 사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영이 너와 함께 할 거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곳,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송가죠. 그 찬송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신 분이 쓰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참 어렵습니다. 아니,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살았는데 여전히 고난과 환난이 내 안에 있습니다. 아, 어떡할까? 또 산 넘어 산이라 또 저에게 굉장히 어려운 명령을 하십니다. 아, 이걸 어떡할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인생은 점점점 물음표 투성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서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처소에서 나온다.
내가 있는 곳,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걸어다니는 성전이라 말씀하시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곧 성전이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자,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 바로 거기가 곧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내가 오늘 교회에 함께 모여서 새벽 기도를 한다 그러면 거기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내가 오늘 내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함께 나눈다면 여기가 곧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토록 임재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한다. 말씀인 즉슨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에스겔 선지자야, 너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지? 두렵고 떨리지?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 내가 알고 있어. 너가 얼마나 몸부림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는지 알고 있단다. 그러니 에스겔아, 사람 눈으로 보면 지금 주저앉은 것 같고 실패한 것 같고 죽은 것 같지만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가 있는 곳 어디든 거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할 거야. 하나님의 영광이 너 에스겔에게 함께하고 나에게 함께하는데 누가 너를 범접하겠니? 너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I am with you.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할 거야. 그러니 에스겔아, 너가 가는 곳곳마다 어떤 장소 어떤 시간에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일, 그거 말고는 너가 할 일이 없어. 나머지는 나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줄게. 너는 날마다 새벽마다 말씀 묵상 기도로 하나님을 예배해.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 주님의 뜻이 확실하다면 움직여 순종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하실 거야. 이것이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셨고 나와 함께 하셨고 내 뒤에서 큰 음성을 들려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도전하게 하옵소서. 주님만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만을 경외하며 경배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